오늘은 호주에서 사백팔십오 비자를 받고 현실적으로 호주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백팔십오 비자는 호주에서 학업을 마친 졸업생에게 제공하는 임시거주 비자로 호주에서의 경력과 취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사백팔십오 비자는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요. 일. Graduate Work Stream, 호주 중장기 부족 직업군 엠엘티에스에스엘에 포함된 직업과 관련된 학과를 이 년 이상 공부한 졸업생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리, 목공, 자동차 정비, 유아교육 등의 학과가 이에 속합니다. 이 비자는 졸업 후 십팔 개월간 호주에 체류할 수 있도록 해주며 현재 코비드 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임시적으로 이십사 개월간 체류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이. Post Study Work Stream, 호주에서 대학을 졸업한 졸업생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전공에 관계없이 호주에서 학사, 석사 혹은 박사 과정을 마친 졸업생에게 제공되는 비자입니다. 단, 호주 첫 학생 비자를 신청 및 취득한 시기가 반드시 이천십일 년 십일월 사 일 이후여야 합니다. 이 비자는 학사 졸업생은 이 년, 석사 졸업생은 삼 년, 박사 졸업생은 사 년의 비자 기간이 주어집니다. 삼. Second Post-Study Work Stream. Post-Study Work Stream 비자를 받은 졸업생 중에서 호주의 Major City 외의 지역에서 유학 및 일을 한 졸업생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카테고리 이에 해당하는 Cities and Major Regional Centers, 예를 들어 퍼스, 애들레이드, 골드코스트, 뉴카슬, 캔버라, 선샤인 코스트, 울릉공, 질롱 등에서 유학하고 졸업생 비자 기간 동안에도 해당 지역에서 거주한 경우 second 졸업생 비자 일 년 연장할 수 있으며 카테고리 삼에 해당하는 Regional Centers and other regional areas, 호주의 지방 소도시로 약 만 천이백 개 지역에 해당해서 유학하고 졸업생 비자 기간 동안에도 해당 지역에서 거주한 경우 second 졸업생 비자 이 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사백팔십오 비자를 받은 후에는 점수제 기술이민 백팔십구, 백구십, 사백구십일 또는 고용주 스폰이민 백팔십육, 사백구십사 등으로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점수제 기술이민은 호주 영주권 점수표를 바탕으로 호주가 필요로 하는 기술직에 종사하거나 기술직과 관련된 공부를 마친 기술인력에게 영주권을 제공하는 가장 인기 있는 영주비자입니다. 고용주 스폰이민은 호주 내의 고용주가 자신의 기업에서 일할 수 있는 외국인에게 영주권을 스폰해주는 비자입니다. 이 두 가지 영주비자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점수, 기술심사, 영어 실력 등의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사백팔십오 비자를 받고 현실적으로 호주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사백팔십오 비자 기간 동안 호주에서 일하면서 점수제 기술이민을 위한 점수를 쌓거나 고용주 스폰이민을 위한 고용주를 찾습니다. 이. 사백팔십오 비자 기간 동안 호주에서 다른 학업을 하면서 점수제 기술이민을 위한 점수를 쌓거나 고용주 스폰이민을 위한 고용주를 찾습니다. 삼. 사백팔십오 비자 기간 동안 호주에서 다른 비자로 전환하고 그 비자 기간 동안 점수제 기술이민을 위한 점수를 쌓거나 고용주 스폰 이민을 위한 고용주를 찾습니다. 또한 사백팔십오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나이 만 오십 세 미만, 영어 IELTS 육 점 영 overall 오 점 영 이상, 학업 호주 정부 인가 학교 CRICOS 등록 과정에서 이 년 이상 학업 Graduate Work Stream의 경우 엠엘티에스에스엘에 포함된 직업 관련 전공, 기술 심사 Graduate Work Stream의 경우 필요. 사백팔십오 비자의 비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 비자 신청비 달러 천칠백삼십, 동반자 추가 비용 십팔 세 이상 달러 팔백육십오, 동반자 추가 비용 십팔 세 미만 달러 사백삼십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